자, 그래서 이제 if 문장에 쓰는데 지금 저희가 리스트에서 보낸 사람, 받은 사람 이런 거를 이제 하실 때에 이게 지금 내가 보낸 사람일 경우에 표시를 했다. 이거는 이제 데이터가 send 보낸 사람이니까 acceptor에 대한 정보를 이제 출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쓴 거고요. 만약에 제 받는 사람이면 그 보낸 사람의 정보를 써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장을 썼어요. 그 UL 리스트로 하려다가 리스트로 안 하고 지금 선회했죠. 미디어로 이제 처리하는 걸로 썼습니다. 그러니까 UL 태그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UL 태그가 별 의미가 없어졌고요. 그냥 슬래시 UL, UL 태그, foreach문은 앞으로 좀 당기겠습니다. 당겨서 사용하시고요. 그 C if 써가지고 한 것을 복사를 한 개 더 하시고요. 요거 복사를 한 개 더 하시고요. 그 이번에는 제가 이제 보낸 사람이 아니라 받는 사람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받는 사람은 아니다. 이게 sender ID가 내가 아니다. 느낌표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accept ID가 같다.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근데 위에 거에 반대. 그러니까 느낌표로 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내가 보낸 사람이 아니라 받는 사람입니다. 내가 받는 사람. 받는 사람입니다. 받는 사람이다. 그러면은 보낸 사람의 정보만 표시하면 되는 거죠. 보낸 사람의 정보만 표시한다. 되시겠죠? 그 내용은 다 똑같으시고요. 똑같으신데 지금 이제 그 <clears throat> accept date에 따라서 이제 두껍게 얇게 하는 건 동일합니다. 동일하시고 여기에 보시면 이제 accept ID 여기서부터 accept name 썼는데 보낸 사람이니까 sender name, 그 다음에 sender ID, sender ID 해주시고요. 이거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sender name, 그 다음에 accept name 해가지고 사용하시는 거 동일하십니다. 되시겠죠? 네. 이렇게 써가지고 사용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다 JSP만 고쳤기 때문에 서버가 restart 되진 않았어요. 로그인을 다시 할 필요는 없으시고요. 새로 고침 이렇게 하시면 여기 보낸 사람에 해당되는 보낸 사람과 받은 사람에 해당되는 것을 여기다 쭉쭉 이렇게 나열할 수 있습니다. 받은 메시지, 여기 받은 메시지 한 개 있고요. 보낸 메시지, 보낸 메시지 두 개가 있습니다. 한 개는 읽었고 한 개는 안 읽었어요. 이해되시겠죠? 근데 모든 메시지를 클릭했을 때 이게 이제 그 보낸 건지 받은 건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그 이쪽에 받은 메시지는 그 받은 메시지니까 읽은 날짜에 해당되는 것만 하자. 보낸 메시지를 쓰면 이제 보낸 날짜에 해당되는 것만 써자. 이렇게 사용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하셔야 되는데 일단은 전부 다 출력하는 걸로 썼습니다. 출력하고요. 정렬에 해당되는 것을 오른쪽 정렬, 왼쪽 정렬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는 걸로 작성을 하면 되지 않을까?
이해되시겠죠? 네. 하는 걸로 정렬하는 것만 그렇게 이제 처리하는 걸로 하자. 되시겠죠? 네. 그래서 저희가 그 왼쪽에 있으면은 보낸 메시지고요. 오른쪽에 있으면은 이제 받은 메시지입니다. 그 받은 메시지인 경우 받은 메시지. 그 지금 받은 메시지인 받은 사람이고 보낸 사람의 정보. 이게 보낸 사람 정보니까 보낸 메시지, 받은 메시지. 받은 메시지 왼쪽. 내가 받은 사람이다. 내가 받은 사람, 받은 메시지가 되고 보낸 사람이 여기 내가 보낸 사람이다. 보낸 사람 오른쪽? 유빈아, 내가 보낸 사람이 내 보낸 메시지가 오른쪽. 네. 그래서 요거를 오른쪽 정렬하고요. 오른쪽. <clears throat> 그 오른쪽 정렬을 하겠습니다. 정렬. 그 이미지 내리셔가지고요. div 밑으로 이렇게 내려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예. Alt 키만 눌러야 되는데 지금 컨트롤 키가 같이 눌러가지고. 예, div 밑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로 고침 하시면 이미지가 날라왔어요. 여기를 1 갔죠, 일지 이쪽으로. 이미지의 오른쪽으로 갔습니다. 아시겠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정렬하는 것에서 저희가 이 정렬을 지금 text align에 해당되는 걸 정렬할 수 있는데요. text dash center, text dash right. 지금 현재 text dash right 클래스입니다. RIGHT text dash right 여기 있죠? text right. 그리고 오른쪽 정렬하자. 클래스 집어넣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div가 여기 있는데 div 안에 글자를 써놨어요. 글자를 써놨는데 글자를 오른쪽 정렬을 해서 사용을 합시다. 이런 얘기라서 그래서 이쪽에 그 클래스만 이게 보낸 사람 이미지 맞나? 오른쪽 정렬을 해서 사용해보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로 고침. 무엇인가 오른쪽으로 가는데 예, 됐죠? 여기 지금 이미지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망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받은 사람은 받은 메시지는 이제 내 받은 메시지가 왼쪽, 보낸 메시지가 오른쪽. 그 다음에 모든 메시지를 클릭하면 이제 이렇게 오른쪽에 가 있는 게 보낸 메시지, 왼쪽에 가 있는 게 받은 메시지.
됐죠? 네. 이렇게 정렬을 시키시면 됩니다. 시키셔서 사용하는 걸로 이렇게 쓰시면 이제 지금 현재 예, 이게 좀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색깔이다 아니면 이게 보낸 날짜, 받은 날짜 뭐 이런 거, 근데 내용이 잘 눈에 다 안 들어올 거예요. 위치가 확실히 훨씬 더 오른쪽 정렬, 왼쪽 정렬, 이게 위치가 훨씬 더 좋게 잘 보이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되시겠죠? 자, 이렇게 쓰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사진이 있어요. 사진. 이렇게 사진이 있어서 여기 이제 사진은 지금 이제 그 여기 관리자에 대한 사진으로 가져오셔야 되는데, 현재는 사진이 이제 없는 사진을 그냥 링크 이렇게 걸어놔 가지고 썼기 때문에 저희가 사진도 가져오는 걸로 하자. 이해되시겠죠? 네? 사진도 가져오는 거 하자. 근데 보낸 사람 사진은 별로 필요 없고 그 남의 사진 둘 다 가져올까요? 둘 다? 한 사람 둘 다 가져와서 아이디가 내가 아닌 사람을 가져오자 이러긴 좀 그래서 저기 where 문장에서 둘 다 가져오는 걸로 짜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처리를 일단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보시면 <clears throat> DAO 먼저 보셔야 되죠. VO 객체를 먼저 보셔야 됩니다. 메시지 VO. VO를 더블 클릭해서 보시고요. 그 sender ID, sender name만 있는 게 아니라 그 sender photo도 있는 거죠. Photo, 그 다음에 accept photo를 또 만들어서 가져오셔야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자, 사진 처리 한번 해보시면 사진을 이제 불러와서 하셔야 되거든요. 그 VO 객체부터 잡으셔야 되죠. 그래서 그 메시지 VO에서 사용자에 대한 sender에 대한 사진과 그 다음에 accept에 대한 사진이 필요합니다. Sender photo, 저희가 멤버의 photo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sender photo, photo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accept photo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고요. 자, 얘네들을 받아와야 되죠. 받아오던 query DAO에 있죠. DAO. VO 객체에 요거 한 개, photo에 해당되는 sender photo와 accept photo를 이제 두 개가 그 멤버의 photo인데 얘 photo에 해당이 되는 건데 같은 이름으로 쓰면 안 되기 때문에 다른 이름으로 적어줬습니다. 되시겠죠? 그 다음에 DAO 갑니다. 메시지 DAO. DAO 가시고요. 저희가 리스트 뿌릴 때 리스트, get list SQL 클릭해 보시면 여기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쪽에 이제 리스트에 해당되는 거 보시면 그 accept name까지만 받아왔죠. 원본부터 한번 보시면 원본 보시면 ID 그 다음에 name, alias로 sender name이라고 써놨습니다. 한 개 더 필요하죠. Photo가 필요합니다. Photo에 해당되는 것을 더 잡아서 처리를 하셔야 된다. 이런 얘기고 엔터 쳐서 분리했습니다. 분리해서 플러스 계속 이어붙이기를 했고 그 다음에 sm의 photo 점 photo photo를 가져야 되는데 저희가 photo라고 썼는지 실질적으로 한번 보시면 그 이미지는 이미지 쪽에서는 저희가 이제 그 file name이라고 썼고요. 여기서는 그냥 photo라고 써놨습니다. Photo 됐죠? 네, 써놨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이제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 예, photo는 alias로 저희가 그 sender photo입니다. Photo 콤마 치셔야 됩니다. 콤마 치셔서 이제 구분을 한다. 대시했죠. 그 다음에 이제 그 accept date, accept name만 쓴 거는 이제 AM에서 accept name만 썼는데 여기 그대로 복사하셔가지고 위에 거 photo를 복사하셔서 accept 쪽에다가 붙여넣기 좀 해주시고 그 AM에서 AM accept member에서 photo를 받아오면 여기 acceptor photo라고 acceptor photo, sender photo VO에서 이렇게 만드셔서 사용할 거고요. VO 이름이랑 안 맞춰줘도 되긴 하는데 이게 맞춰줘야 주고받고 할 때 되게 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시죠. 쓰실 수 있으시니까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되시에요? 네. 자, 그 sender photo와 accept photo를 추가했으니까 저희가 setter에서 set 해가지고 가져올 때도 마찬가지. 그 리스트 쪽에 쭉 가셔가지고 RS에서 데이터를 꺼내요. 꺼낼 때 리스트 쪽입니다. 예, get total로 예, 리스트 쪽. 예, 리스트 쪽에서 데이터를 꺼내올 때 마찬가지로 set 해가지고 ID name만 꺼내지 말고 이제 photo 사진도 꺼내야 되니까 이렇게 하시고 set sender photo photo에 저희 여기다가 그 sender photo를 꺼내자. Accept photo photo에다가 accept photo에다가 accept photo DB에서 꺼내온 accept photo를 여기다 집어넣자. 되시겠죠? 네, 이렇게 고쳐주세요. 되셨나요? 네, 이렇게 고쳐주시고요. 제가 고치라고 한 거는 원본 데이터에서만 고쳤어요. 그래서 get 여기 저희가 get list SQL 그래서 컨트롤 키 꽉 누르고 클릭해서 이동하시면 그 여기 리스트 부분에서 클릭해 보시면 고친 거는 원본 데이터에 해당되는 것만 여기 photo를 고쳤습니다. 그 위에는 없죠. 위에도 없기 때문에 이제 무슨 얘기냐, 못 찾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시죠? 그러니까 여기에도 추가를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 row num 붙입니다. 그 넘버까지 붙입니다. sender ID 붙입니다. sender ID. 그 다음에 여기다가 photo 붙입니다. sender photo. 이렇게 sender 콤마까지 sender photo 붙입니다. 붙여주세요. accept date까지 했는데 accept name 붙였습니다. accept name, accept date, send date. Send date를 그냥 쓰는 거 맞구나. Accept date 썼는데 여기에 그 photo를 자리 바꿈 해야겠다. 자리 바꿈. Send photo 이렇게 써가지고 썼고 accept photo 집어넣어야 됩니다. Accept photo 콤마까지 accept photo 집어넣어서 여기다가 써주셔야 됩니다. Name 뒤로 accept photo 이렇게 집어넣어서 사용을 하자. 되시겠죠? 예, 이런 거 추가를 시켜 주셔야 합니다. 그 위에도 마찬가지. 위에도 accept photo에 해당되는 거 이렇게 이제 붙여서 사용을 해주시고 name 뒤에 accept photo 이렇게 더 집어넣으시고 send photo도 마찬가지 추가 복사해서 복사해서 붙여넣기. 그래서 send photo. 그러니까 맨 아래쪽에서 가져오면 위로 위로 올라가면서 계속 데이터를 가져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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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야 됩니다. 중간에 한 개라도 빠지면 얘가 어떤 걸 가져오라는지 모르게 돼요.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추가, 추가, 추가 해줬습니다. 자, 이제 query를 다 바꿨고요. 바꿔서 이제 데이터 세팅하는 거, 그 세팅해서 사용하는 것도 전부 다 해놨습니다. 해놨고요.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이제 데이터 표시를 하셔야 되겠죠. JSP입니다. 표시할 때 JSP. JSP에서 저희가 이미지를 뿌릴 때, 이미지 SRC입니다. SRC. SRC 뿌릴 때, 요거는 이제 받는 사람이다. 그래서 이제 accept date, accept에 해당되는 것을 썼으니까, 달러, 보내는 사람의 정보만 보내자. 아니, sender date니까 sender VO에 저희가 sender photo 보는 사람의 사진 photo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됐죠? 그 받는 사람 위에 그 받는 사람이 있는데 받는 사람에 해당되는 것도 마찬가지 사진에 해당되는 것을 이미지 태그에 있는 거 있습니다. 이미지 태그에 있는 거를 src 지우시고 달러 중괄 열고 vo 밑에 acceptor 예, vo 점 acceptor photo 이렇게 해서 받은 사람의 사진입니다. 근데 정보를 이 정도 보시려면 서로 친구 사이여야 돼요. 그것 때문에 이런 사기도 많이 있지만 이렇게 쓰시고 이제 홈 누르시고 로그인 다시 하셔야 됩니다. 로그인을 해서 테스트입니다. 테스트이시고 테스트 패스워드 잘 입력하시고, 네, 그 다음에 메시지 클릭하시면 이렇게 이제 사진이 나오는 거죠. 관리자에 해당 사진, 이제 전체 모든 메시지 하면 이렇게 다 관리자끼리 주고받고 주고받고 했어요. 한쪽은 안 읽었네요. 아시겠죠? 자, 저희가 이렇게 이제 사용하시면 되는데 마진을 좀 줘가지고 이제 정렬이 너무 딱딱 붙어버리니까 저희 width만 지금 줘줬는데 width 말고 마진을 좀 줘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미지 마진에 해당되는 게 MR 다시 이게 마진인 것 같아요. margin 다시 right 오른쪽 마진을 이용해서 MR 다시 ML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 모든 classes 저희가 ML 다시 있어요. 왼쪽 마진 됐죠? 왼쪽 마진에 해당되는 게 있으시고요. between 0부터 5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MR도 있는데 MR 오른쪽 마진, 그래서 오른쪽 마진 ML은 지금 그 left margin 맞죠? Left margin 되셨나요? 예, 그래서 이렇게 쓰시고요. 왼쪽 마진과 오른쪽 마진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오른쪽 마진을 이미지에 오른쪽 마진을 했는데 왼쪽 마진이 없어서 받는 사람 오른쪽 정렬, 오른쪽 정렬, 오른쪽 정렬을 찾아야 돼요. 오른쪽 정렬 text right 여기 있네요. 오른쪽 정렬, 오른쪽 정렬에 있는 이미지는 그 왼쪽 마진이 필요하겠죠? ML, ML로 사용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3. 잘 되기를 바랍니다. 새로 고침 이거 쓰시면 좀 떨어졌죠? 마진을 좀 떨어뜨려 가지고 사용하겠습니다. 되시겠죠? 네. 오른쪽이랑 왼쪽이랑 마진을 똑같이 할까? 이렇게 해서 네, 이미지 너비가 좀 크긴 하다. 네, 내용에 비해서 좀 큰 것 같아요. 그 60픽셀 말고 40픽셀, 40픽셀로 잡겠습니다. 이미지를 40픽셀로 잡아서 이미지만 줄고 별로네요. <laughs> 예. 됐죠? 뭐 이 정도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이렇게 쓰시고요. 그 메시지 보내기를 이제 메시지니까 메시지 보내기를 한 개, 버튼을 한 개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메시지 보내기는 여기 이제 그 div 안에 있는 여기다가 이렇게 써가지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div 안에다가 써가지고 여기 오른쪽에다가 그 메시지 보내기 버튼 클릭하시면 이제 메시지 그 하시는데 별도로 JSP를 안 만들고 여기 이제 modal 창 한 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 메시지 보내는데 보낼 때 입력받는 것도 많지도 않고 그냥 modal 창 한 개 받아서 이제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되셨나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메시지 보내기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처리를 할 거고요. 그러면 여기 이제 오른쪽에 메시지 보내기 버튼을 한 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버튼 태그, 맨 위에 보시면 버튼 태그가 있으신데, 버튼 태그 아래다가 그 div나 span 태그 한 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span 태그 안에 div 태그를 만드셔도 됩니다. span 태그 안에 앵커 태그를 이렇게 만드시는데, 아, 여기 왼쪽, 오른쪽. 아, 얘를 먼저 오른쪽으로 하자. 이렇게 쓰시면 되고, 앵커 태그 한 개 붙여가지고요. 이렇게 버튼 태그 하겠습니다. 그 저희가 modal 창을 여는 버튼 태그를 할 거라서 modal을 선택하시고, Bootstrap 3에서 modal 선택하세요. modal. 복사 붙여넣기 할 거니까 눈 크게 뜨고 빨리빨리 따라하세요. 아시겠죠? <laughs> 아래쪽에 modal 있습니다. Modal 클릭하시고요. 지금 버튼 있으니까 여기 버튼 open modal 요거 복사하세요. Open modal 버튼을 복사한다. 복사해 주시고요. 됐죠? 여기다가 이제 span 태그 안에다가 붙여넣기 좀 해주세요. 이렇게. 예. 타입은 버튼이고요. Primary 돼 있는데 뭐 primary 그냥 쓰겠습니다. Primary보다는 그냥 success modal이고요. 얘는 toggle data toggle로 modal이고 그 다음에 타겟은 여기 타겟 써 있습니다. 타겟에 해당되는 것은 my modal로 되어 있는데 저희가 쓰는 게 지금 메시지 보내기 modal이죠. Send modal이라고 쓰겠습니다. Send 보낸다. Send modal 정도로 해서 쓰고 여기다가 이제 메시지 보내기 보내기 이렇게 해서 한 개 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span 태그에다가 오른쪽에다 클래스 붙이시고요. 클래스 equal 저희가 float 다시 right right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보냅시다. 잘 보여지나 보겠습니다. 이렇게 쓰시고 새로 고침 하시면 이 보내기 버튼이 오른쪽에 이렇게 붙어 있게 됩니다. 클래스가 오른쪽으로 가게 만든다. 아시겠죠? 오른쪽으로 보낼 걸 먼저 쓰세요. 보낼 걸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왼쪽에 있을 거를 밑에다 쓰세요. 되시겠죠? 밑에다 쓰시고 그래서 오른쪽에 보낼 거를 이렇게 span 태그로 묶어서 사용하시면서 float right로 써가지고 사용하시면 되십니다.
아, 쓰셨고요. 그 다음에 버튼이고요. 얘는 클릭하면 이제 send modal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근데 modal을 아직 복사 붙여넣기 안 해서 아직 나오지도 않습니다. 뭐가 있어야 붙여넣기 하면 되죠. 그죠? 되셨죠? 네. 이렇게 사용하시고요. 자, 이제 여기 밑에다가 거의 body 슬래시 body 밑에다가 modal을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할 거예요. 복사 붙여넣기 해서 쓸 건데 다시 W3 Schools에서 이제 modal에 해당되는 요 소스에 오세요. The modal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복사합니다. Div까지 해서 복사해 주세요. 복사. 그 다음에 슬래시 div 슬래시 body 위로 붙여넣기 좀 해주세요. 붙여넣기 됐죠? 이 modal에 해당되는 것을 복사 붙여넣기 했고요. Modal 이름이 뭐였다고요? Send modal이라고 썼습니다. Send modal이라고 써주세요. 이거 꼭 send modal이라고 쓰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동작이 되는지 안 되는지 보셔야 돼요. 새로 고침 한번 하시고요. 보내기를 클릭하면 이렇게 send modal이 나오셔야 돼요. 이해되시죠? Send modal이 나와서 이제 close. 아, 이거 너무 위로 올라간 거 아닌가? 우리 칠 때 좀 가운데 좀 와야 될 것 같은데, 가운데 오는 것을 저희가 하시려면 가운데 오는 modal 있습니다. 위에 센터에 올 수 있도록 하는 modal 있으신데 small scrolling center modal 여기 있죠? Center modal은 여기다가 이제 div 클래스 쓰실 때 modal에 해당되는 거 dialog에서 이렇게 쓰셔라. 여기 center modal을 클릭하면 여기 센터에다가 잡힙니다. 이렇게 센터에다가 한 이 정도 쓰는 게 좀 편안하실 것 같아요. 맨 위에다 있으면은 마우스 위로 휙 올라가서 쓰기가 좀 힘들 것 같기는 하고요. 어차피 뭐 쓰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그런데 이때 이제 그 고쳐야 될 거는 여기입니다. 여기 그 modal 밑에 여기입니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제 modal dialog centered라고 그 centered라고 써주시면 된다 이거죠. 클래스를 요거 클래스를 복사하셔서 dialog 뒤에 붙여주세요. Modal 바로 밑에 div, div의 클래스 dialog modal 다시 dialog 뒤에 modal 다시 dialog centered 이렇게 해서 붙여라. 됐죠? 이러면 이제 가운데 정렬이 돼서 이제 위아래 가운데 될 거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새로 고침하고요. 이제 보내기를 클릭해요. 그럼 가운데도 오죠. 이렇게 되셨죠? 네, 이게 좀 편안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자, 여기다가 이제 메시지 작성, 그 header에다가 지금 메시지 보낼 메시지 작성하시라고 쓰시고, 얘는 이제 닫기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modal body에다가 제가 폼 태그를 만들 건데, 여기 버튼이 밑에 있으니까 body와 footer를 한꺼번에 묶어서 폼 태그로 만든다.
되시겠죠? 그래서 여기다 폼 태그 한 개 만들어 주세요. 폼 태그 만들어 주시고 액션은 저희가 지금 보고 계시는 게 메시지잖아요. 그러니까 메시지 밑에 write .do 해당되는 거고 post 방식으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method는 post 방식, get 방식도 상관이 없는데 데이터가 많이 이제 내용을 많이 쓰게 되니까 그 URL 뒤에다 붙여서 사용하기는 좀 그래요. 그래서 슬래시 폼을 여기 이제 modal footer 밑으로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들여쓰기 좀 하겠습니다. 들여쓰기 좀 해서 그 여기 폼 태그 안에 여기 modal body와 그 modal footer가 들어가 있다. 들어가 있다. 되시겠죠? 들어가 있게 만들 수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뭐라고 뭐라고 쓰시면 되겠죠. 맨 처음에 쓰시는 거는 id를 집어넣어서 사용을 하셔야 돼요. ID. 사용자 ID. 그 누구한테 보낼 건지 보낼 사람에 대해서 쓰는데 그 뭐 div 잡으시고 div에 이제 클래스를 전체 묶는 거 input 한 개당 클래스를 폼 다시 그룹이라고 써야 합니다. 그룹 그룹 구 R 그룹 그룹이라고 써야 합니다. 됐죠? 그러면 쓰셔야 되고 그 다음에 라벨을 붙이세요. 라벨 태그를 붙이고 여기다 받는 사람의 아이디, 받는 사람 아이디, 아이디를 작성하세요. 이거 쓰시고요. input 태그 쓰시는 거죠. input. 그 나머지 것들은 좀 기본적인 것만 쓸게요. 기본적인 거. 얘는 이제 name이 중요한데 name equal은 이제 여기는 acceptor ID. Acceptor ID에 해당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잡아주시고요. Name 중요하죠. 그 다음에 이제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required. required 라고 써주시고 반드시 입력해야 됩니다. 라고 좀 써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꼭 작성해야 될 거는 그 받는 사람의 아이디인데 그 디자인 클래스 equal 클래스 디자인 부분에 폼 다시 컨트롤이라고 써주세요. 이렇게 써주시면 여기에 이제 받는 사람의 아이디를 입력하라고 나오게 될 겁니다. 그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보시면 새로 고침 한번 하시고 보내기를 클릭하시면 이건 많이 하신 내용이에요. 여기다 아이디 쓰세요. 이렇게 쓰시고 되시겠죠? Close는 닫기입니다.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받는 사람 아이디 썼으니까 이제 내용을 이제 입력하라고 나와야 되죠. 마찬가지로 div 한 개 쓰시고요. 받는 사람의 아이디에서 div 쓰시고 form group이라고 쓰시고 라벨 쓰시고 됐죠. Form group 라벨은 이제 내용, 메시지, 보낼 메시지. 지금 보낼 메시지, 보낼 메시지 이렇게 해서를 여기다 입력하라 라고 쓰시고 얘 text area입니다. Text area. Text area, area로 쓰고 그 슬래시 textarea 쓰시면 되고요. form group이라고 이렇게 붙여서 사용하셔야 되고요. form group입니다. 이제 슬래시 textarea 사용하셔야 되고 이름은 이제 내용이니까 content입니다. Content 이렇게 되시고요. 됐죠? Content에 해당이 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몇 줄로 할 것인가 rows 쓰시고 지금 몇 줄수는 한 4줄, 5줄, 5줄 정도 하겠습니다. 자, 새로 고침 한번 다시 하고 보내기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받는 사람 아이디 쓰고 보내는 메시지 쓰고 이제 send 보내기를 하시면 거기에 맞춰서 이제 쓴다. 버튼 한 개 필요하네요. 맨 아래 버튼 한 개 더 만드시고 footer에다가 자, 이 버튼 한 개, 버튼 한 개 만들어 주시고 이제 보내기라고 쓰시고 타입은 이제 submit이니까 그냥 내비두시고 여기다가 이제 보내기에 대한 이렇게 danger하고 보내기니까 뭐 primary 그냥 쓰겠습니다. 맨 처음에 primary 이렇게 써가지고 보내기 버튼을 한 개 만들어라. 됐죠? 그렇게 되시면 그 이벤트 처리해가지고 만약에 취소 누르면 지워야 되고 이런 건 하지 않겠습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다 할 줄 알고 그러니까 이제 보내기를 눌러서 여기다 아이디 씁니다. 아이디 쓰시고 보낼 메시지 쓰시고 보내기를 누르면 된다. 이때 아이디는 멤버 테이블에 있는 아이디만 쓸 수 있습니다. 똑같이 멤버 테이블의 아이디 다른 걸 쓰시면 오류가 납니다. 아시겠죠? 이해되시죠? 그 정확하게 이제 받는 사람의 아이디를 이제 pull-down 메뉴 이런 걸 써서 누구한테 보내자 이걸 선택할 수 있게 만드시려면 뭐 DB에다가 따로 그런 거를 불러오는 걸 쓰셔야 됩니다. 써가지고 사용할 수 있도록 하시고 친구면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데 친구가 아닌 사람은 메시지 보내지 말자. 그냥 친구 맺는 시스템을 또 만드셔야 돼요. 그런 걸 하시면 지금은 그냥 데이터 입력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